저는 이제 렌을 떠나서 니스로 갑니다. 거의 한 12시간 동안 야간 버스를 타고 몽생미셸을 일단 가서 몽생미셸에 12시간 버스를 타고 몽펠리에로 가서 거기서 한 3시간 경유하고 그 다음에 저희 니스로 한 5시간 더 타고 넘어가서 지금 10시 반인데 내일 6시 반에 도착해요. 니스에. 야간 버스를 타러 가봅니다. 렌이 프랑스 북서부 쪽, 그러니까 노르망디 해변 있는 쪽이라면 니스는 완전 남동쪽이고요. 그래서 완전 끝에서 끝으로 가는, 대한민국으로 치면은 인천에서 부산 가는 그런 루트입니다. 확실히 땅덩이가 크죠. 크니까 오래 걸리는 것 같고, 그래도 뭐 7만 원에 싸게 했어요. 싸게 한 거니까 뭐 갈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시면은 플릭스버스 몽펠리에 14번. 네. 저 끝에 버스 하나가 있는데 저건 것 같아요. 그 결제는 플릭스버스 어플 깔아가지고 그걸로 했습니다. 버스를 타러 왔고, 슬리핑 버스인데 누워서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짐을 실었고 25C로 갑니다. 몽펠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지금 10시 반이니까 12시 반에 니스 가는 버스가 있어가지고 그거 좀 기다려서 해볼 건데, 12시간 동안 너무 피곤했어요. 한 번에 오는 게 아니라 들리는 1시간마다 도시에 들려가지고 뭐 보르도, 낭트, 뭐 아쟁 이런 도시들 다 거쳐서 결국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프랑스 아이들이 노는 모습. 여기는 무슨 공원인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안 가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공원에 보이는 생물체라고는 까치 앞뒤로 아무도 없습니다. 납치되는 거 아니야? 아무도 없지 진짜? 포도밭 같기도 하고. 포도밭 그 사나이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보신 분. 근데 이쁘긴 이뻐요. 사람이 없어요. 그렇지. 보이세요? 저 앞에 사람? 아, 강아지 산책하시구나. 여기는 강아지를 이렇게 막 풀고 산책하시더라고. 그리고 나 강아지 알레르기 있는데? 아, 들어올수록 사람 있습니다. 아, 다행이다. 아, 납치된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저희 그럼 공원에서 좀 있다가 공원에서 밥 한 끼 하고 이렇게 있다가 가보는 걸로. 소나무가 되게 커요. 저의 점심 식사를 공개합니다. 이게 무엇이냐? 지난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1.9유로에 10개 주고 산 빵입니다. 그리고 콜라. 먹다 남은 콜라랑, 근데 여기에 한 가지 비밀이 숨겨있어요. 남은 빵과 햄버거를 먹고 남은 감자튀김을 싸왔습니다. 감자튀김. 오늘 점심은 빵과 감자튀김. 마치 분위기는 동네 보라매 공원에서 피크닉하는 느낌인데 여긴 몽펠리에입니다. 강아지들이 산책을 하고 공을 물어. 하루 지나도 먹을만하네요. 저 일정을 소개해드리자면 오늘 12시 반에 니스를 가는 버스를 탑니다. 니스에 가서 남프랑스 여행을 같이 하자고 하는 분들을 만나가지고 차를 렌트해서 좀 남프랑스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5박 6일 동안 돈 아껴 쓰기 챌린지라고 했는데 지금 어제부터 시작한 거예요. 어제 몽생미를 가서 한 푼도 안 쓰고 렌 동네 왔는데 너무 배고픈 거야. 오늘 한 푼도 안 쓴다. 너무 잘했다. 해가지고 2만원짜리 햄버거를 먹지 뭐. 그래도 감자튀김 싸왔으니까 용서되지 않나. 오늘 한 푼도 안 씀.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거 순두부찌개. 왜냐면 아까 친구들 있는 카톡방에서 제주도에 그 또간집에 나온 순두부찌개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사진 찍어서 올려줬는데 아, 너무 맛있겠더라고. 순두부 먼저 이렇게 다 먹고 그 다음에 밥 말아서 한번 이렇게 싹 먹어.
2시간을 경유하고 지금 니스행 버스를 탔습니다. 좌석이 따로 정해지지 않아가지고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앉아있어요.
Flixbus, che lei ha accettato l'acquisto di questo biglietto per questo viaggio e la sua responsabilità salire nel pullman alla ora indicata por l'autista.
아, 힘들다.